그러고 보니 사이노는 일곱 성인의 소환이라는 카드 게임을 특히 좋아했었지? 대풍 기간이면서 카드 게임을 좋아하다니 정말 이상해.
사이노의 헤어스타일을 보고 나니까 그렇게 이상하게 느껴지진 않던데?
응? 카드 게임이랑 헤어스타일이 무슨 상관이야?
카드 게임을 할 땐 이상한 헤어스타일을 할수록 대결 상대의 이목을 끌 수 있거든. 이 녀석은 대체 뭐지? 이렇게 굉장한 헤어스타일은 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상대방의 머릿속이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차면 대결에서 우위를 선점할 수 있는 거야.
그런 거였어? 그럼 우린 앞으로 사이노랑 함부로 카드 게임하면 안 되겠다.
사이노랑 카드 게임을 한다면 내가 더 유리할 것 같은데?
근데 넌 헤어스타일이 평범하잖아. 이상한 옷도 안 입었고.
대신 나한텐 페이몬이 있잖아. 이 녀석은 대체 뭐지? 저 뒤에서 둥둥 떠다니는 작은 녀석은 대체 뭐하는 녀석일까? 페이몬이 내 곁에 있으면 사이노의 머릿속은 온통 이런 생각으로 가득할 거야. 하지만 난 사이노의 헤어스타일에 놀라지 않을 거니까 아주 쉽게 우위를 선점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아, 차라리 너도 특별한 헤어스타일을 하러 가.